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전남 콘텐츠 코리아 랩의 서포터즈 김창용입니다. 지금 다 연말이 끝났고 곧 있으면 이천이십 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. 어, 또 저 나름대로 또, 어, 전남 콘텐츠 코리아 랩 서포터즈를 하면서 연말에 과연 어떤 것들을 할까 아, 고민을 정말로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어떤 것을 하다가 할까 할까 하다가 제가 또 콘텐츠 크리에이터 환장남으로 활동을 하면서 이 콘텐츠 크리에이터에 관한 좀 그런 지원 프로그램이나 아니면은 그런 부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정말로 많이 했었습니다. 그런데 십이월 중에 어, 진행을 했었던 제가 일 인 콘텐츠 크리에이터 대회를 나가게 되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물론, 어, 되게 쟁쟁한 실력 때문에 <laughs> 되게 쟁쟁한, 어, 실력들이 있으신 분들이, 어, 돼가지고, 어, 저는 뭐 대기번호 이 번을, 어, 됐었습니다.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잖아 있었었는데요. 어, 일단은 제가 뭐 콘텐츠 크리에이터로서 활동을 하게 되면서 정말 전국적으로 정말 많이 돌아다녔었습니다. 뭐 서울도 돌아다녔고요. 뭐 저기 부산도 갔었고, 뭐 대구도 갔었고, 어, 상당히 뭐 전국적으로 많이 돌아다 보니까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. 아, 전남에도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었었는데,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전남 콘텐츠 코리아 랩에서도 이런 콘텐츠 크리에이터 관련된, 어, 교육이나 이런 대회를, 어, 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또 이제 크리에이터로서 또 그리고 서포터즈로서 이렇게 참가를 해서 제 콘텐츠의 방향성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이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. 제가 지금, 어, 전남에서 이렇게 유튜버로 활동을 하면서, 어, 제가 주로 찍어보고 싶은, 어, 주로 또 만들어보고 싶은 콘텐츠가 바로 이 전남의, 어, 전남 관광자원에 대한, 어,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홍보 영상이나 아니면 내가 느낀 점들, 그리고 뭐 단점들은 아주 악랄, 악랄하게 단점들을 아주 콕콕 집어서, 어, 발전 가능성이나 아니면은 또 앞으로 이렇게 발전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느낀 점들을 영상을 만들어서 또 이 전남 관광에 관심 있어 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알아볼 수 있도록, 어, 그렇게 영상을 제작해보는 것이 꿈이었습니다. 네, 제가 그렇게 할 수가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. 뭐 물론 제가 살고 있는 지금 나주, 또 다른 지역들, 뭐, 뭐 목포, 화순 뭐 이런 데 상당히 좋은 곳들 많지 않습니까? 근데 사실 전남을 뺀 나머지 지방에 사시는 분들께 한번 여쭤보면은 전남이라고 하면은 어떤 곳을 많이 하시나요? 그러면은 보통 뭐 여수, 광주까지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아쉬운 부분들이 없잖아 있었었는데, 그래도 그 차이를 좀 더 줄여보고자, 어, 제가 그런 영상들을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. 근데 그 영상을 만들면서 또 제가 그 영상 쭉 그리고 만들어 왔었었고요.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나주에도 그런 맛집이 있었다니 정말 놀랍군요, 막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게 되더라고요. 앞으로 뭐 지금 뭐 콘텐츠 코리아 랩에서도 이런 대회나 뭐 이런 프로그램 자체가 뭐 일회성으로 끝나는 그런 아이템들은 아니고 계속적으로 콘텐츠 크리에이터나 이런 관련된 영상 관련된 교육들이나 이런 대회들을 계속 뭐 내년에도, 어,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꼭 그 전남 콘텐츠 코리아 랩 여기 이렇게 쫙 나갈 겁니다. 이렇게 쫙 나갈 건데 이곳 전남 콘텐츠 코리아랩 홈페이지로 오셔가지고 직접 또 다 확인해 보시고 가입도 해 보시고, 그런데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인스타그램에서도 뭐 좋아요나 이렇게 해주시면은 뭐 커피 쿠폰이나 뭐 치킨 쿠폰이나 이렇게 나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같이 한번 지원을 해 보시고요. 그리고 콘텐츠 관련 창업이나 아니면 예술, 문화 관련된 창업을 하고 싶다, 아니면 그런 관련된 교육을 받고 싶다, 아니면 뭐 명사들의 강연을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쪽, 이곳 전남 콘텐츠 코리아랩 홈페이지로 확인해 보시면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전남 콘텐츠 코리아랩 서포터즈 김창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